네, 안녕하세요. 저는 옥천군 수어통역센터의 박미혜 수어통역사라고 하고요. 저번 시간에 지화랑 그리고 본인 이름에 대해서 소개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요번에 업로드할 영상을 올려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찍게 됐고요. 저번 시간에 조금 익숙하지 못했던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요번에 이제 동영상이 업로드가 되면 보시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자음 모음에 대해서 먼저 해볼게요. 자음은 기역부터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기역, 그 다음 니은, 그 다음 디귿, 그 다음 리을, 그 다음 미음, 그 다음 비읍, 그 다음 시옷, 이응, 그 다음 지읒, 그 다음 치읒, 그 다음 키읔, 그 다음 티귿, 그 다음 피읖, 그 다음 히읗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기역은 거의 이제 형사를 따서 만든다고 했었는데 기역은 기역 모양 따서 이렇게 하고, 니은은 니은자 글씨 그대로 가고, 디귿은 여기서 연결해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리을은 이렇게 따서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미음은 이렇게 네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비읍은 이렇게, 그 다음 비읍, 그 다음 시옷은 똑같이 시옷, 그 다음 이응, 그 다음 지읒은 글자 내려가서 이렇게, 그 다음 치읒은 하나 올라간다 생각하고 여기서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조금 어려워요. 처음에 손을 익숙하지가 않아서 어려울 수 있는데 처음에 손 스트레칭 먼저 해주신 다음에 하면은 조금 익숙해질 수 있어요. 그다음 치읒, 그다음 기역. 기역 내려와서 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티귿은 아까 리을에서 요거 붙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티귿 이렇게. 그 다음 피읍. 아까 비읍에서 위에 자른다고 생각하면 구부리시면 피읍이 되고요. 그 다음 히읗은 위에 가고 동그라미 해서 자음까지 했고요. 그 다음 모음은 아가 요거였죠. 아가 손등이 제 눈, 그러니까 자기가 보는 시선에서 손등이 제 쪽으로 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하고 그 다음 야, 점이 하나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 그 다음 어는 어, 그 다음 여도 여기 또 피시면 돼요. 그 다음 오는 이쪽 손등을 보여주세요. 손등을 아까는 아는 제가 제 기준으로 손등이 여기 있었고 오는 뒤집어서 그래서 오, 그 다음 요 내려가시고 그 다음 우는 또 내려가야겠죠? 그래서 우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되고 유는 이렇게 내려가시고 그다음 으는 똑같이 으 이렇게 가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나 이렇게. 근데 보통은 이렇게 많이 써요. 그 다음 이, 여기 이, 이. 그래서 여기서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아까 야, 에, 아에서 이를 붙이면은 에가 되죠. 아이의 에. 그 다음에 야에서 이를 붙이시면은 예가 되죠. 예. 예야 할 때 예. 그 다음에 어에서 이를 붙이면 여기 아까 이 이거였죠? 그래서 어하고 이 내려가면 어이의 애가 되고요. 다시 또 여에다가 이를 붙이시면 예이가 돼요. 여이의 예가 돼요. 그 다음에 우, 우에다가 이를 붙이면 위치의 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오에다가 외 하면 바깥 외라고 할 때 그 외가 되고요. 그 다음 보통은 오에서 우리가 보통 외라고 할 때 오에다가 반대로 에를 합쳐주시면 돼요. 오에다가 에. 그럼 외가 하면은 오, 오, 에 이렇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글씨를 쓸 때 보통 자음, 그 다음 모음, 그 다음 받침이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제 이름 같은 경우에 한다고 하면은 이거 비읍, 박, 아, 그 다음 기역. 글씨 그대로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글을 다 이제 자음 모음을 외우고 그 다음에 내 이름을 소개하는 거를 하는 걸로 했었는데 요번에 그러면은 자음 모음을 한 번에 이렇게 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기역, 그 다음 니은, 그 다음 디귿, 그 다음 리을, 그 다음 미음, 그 다음 비읍, 시옷, 이응, 다음 지읒, 치읒, 키읔, 티귿, 피읖, 히읗. 다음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그 다음 아에다가 에, 에, 애벌레 할 때, 그 다음 야에다가 이 붙이면 얘들아 할 때 얘가 되고요. 어에다가 이를 붙이면 뭐뭐에게 할 때, 그때 어이의 애가 되고, 그다음 여에다가 이를 붙이면 뭐 예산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여의의 예가 되고요. 그다음 오에다가 이 붙이면은 외, 바깥 외 할 때 그 단어가 나오고, 그다음 우에다가 이를 붙이면 위치의 위. 그다음 뭐 의 할 때는 의에다가 이를 붙인다고 생각하면 의가 되고요. 그다음에 뭐 소프트웨어 할 때 연속으로 들어가는 모음이 있거든요. 그때는 우에다가 에, 그러면 소프트웨어 한다고 하면은 소, 그다음 내리고 프를 내리고 트 내리고 외, 우에, 그다음 에, 그리고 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어를 할 때 거의 대부분 뭐 이렇게 헷갈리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너 할 때 그 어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너. 너에 하고, 그다음 여도 똑같이 어의 방향에서 짝대기 하나 간다고 생각하고 여로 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름을 저번 시간에 이제 만나게 되면은 본인 이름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한 분씩 돌아가면서 이름을 하기로 했는데 잘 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 이름을 예를 든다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음, 모음, 받침, 그거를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음, 제 이름으로 한다고 하면은 다음 바 밑에 내리고, 다음 미 옆으로, 다음 해, 다음 해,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제 이름은 누구누구입니다 까지 했었어요. 그래서 제 이름은 뭐 제 나를 찍고, 그 다음 이름은 왼쪽 명찰, 이렇게 왼쪽 명찰을 가는데 제가 지금 찍고 있으니까 반대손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맞춰서. 그래서 제 이름 왼쪽 밑에 명찰이 간다고 생각하고, 다음 바, 다음 미, 다음 해, 입니다까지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번에 한다고 하면은 제 이름은 바, 다음 미, 해, 입니다까지 하시면 돼요. 쉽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었는데 요거를 돌아오는 수업 때 같이 해보는 걸로 할게요. 네. 그리고 항상 이 동영상을 숙지를 하셔서 자음 모음은 무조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음 모음 정도는 내 거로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기초적인 수어를 가지고서는 내가 모르는 단어가 있을 경우에 그러면은 지화로, 자음 모음에 합쳐진 지화로 표현을 대신하면 되니까 뭐 청각장애인 분들한테나 뭐 다른 사람들한테나 뭐 이렇게 전달을 할 때 내가 모르는 단어를 수어가 기억이 안 나면은 지화로 하시면 돼요. 지화. 그래서 자음 모음으로 아, 뭐 지화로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리면 아 하고 이분이 알려주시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지화는 내가 한글 뭐 태어나면 다 이제 뭐 초등학교 들어가고 요즘에는 빠른다고 하는데 한글을 기본적으로 다 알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이 요것도 기본적으로 지화로 다 알고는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동영상 계속 반복을 해서 모르는 게 있으시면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서 꼭 항상 반복, 복습을 항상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 내 거가 될 때까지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